조선 놈들은 맞아야 돼. 우리 초등학교 때 그 선생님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아이, 너무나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마흔여덟 번째 내용이 되겠고요. 아, 일제 식민통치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일본이 우리를 얼마나 괴롭혔는지, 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잘 극복해냈는지에 대한 내용들. 어, 요게 파트는 사실 우리가 공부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딱 세 개로 나뉘어져요. 무단통치, 문화통치, 민족 말살통치, 요 세 개로 딱딱 떨어지거든요. 요 떨어지는 저 내용들, 여기에 주요 내용들과 주요 법, 요런 것도 그냥 한두 개씩만 딱 기억해두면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시대 구분에 앞서서 음, 천구백십 년 어, 한일 강제 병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나라를 어, 통치하는 과정 가운데서 조선 총독부, 요거 제가 팁 드렸죠? 조선 총독부 나오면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이고요. 그 이전에 어, 통감부 나오면 천구백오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다. 예, 그걸로도 찾아갈 수 있고요. 자, 조선 총독부의 장은 누구였습니까? 당연히 조선 총독이죠, 뭐. 입법, 사법, 행정의 모든 권한, 여기에 군사권도 갖고 있었습니다. 자, 정무총감이 있었고 경무총감이 있어요. 이걸 외우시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이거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대략 이렇다라는 거예요. 정무총감은 행정을 총, 어, 그 담당했던 인물이고요. 경무총감은 치안을 담당했던 인물입니다. 그냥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중추원이라는 자문기구가 있었으나 사실은 거의 뭐 유명무실했죠. 자, 이게 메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정치 파트, 즉 천구백십 년대에 있었던 무단통치, 삼일운동으로 인해서 문화통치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 문화통치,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 년대 말부터 민족 말살 통치가 나오게 되는데요. 요 세 개를 구분하는 거. 이 다음 시간에는 이 각각 거의 비슷한 시기에서 경제적으로 나왔던 것들, 경제가 조금 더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것들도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요거 할 겁니다. 무단통치, 문화통치, 민족 말살통치. 자, 들어갑니다. 천구백십 년대, 천구백십 년대를 우리는 무단통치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무시무시했던, 너무나 폭력적이었었던 통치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단통치를 다른 말로요, 헌병경찰 제도 내지는 헌병경찰 통치라고 해요. 헌병이 뭐죠? 헌병? 군대 안의 경찰입니다. 즉, 어, 민간인들끼리의, 일반인들끼리의 싸움에 군인은 간섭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헌병이 경찰 같은 제, 그 역할을 했다라는 것은 뭐죠? 거의 준전시 상태로 본 거예요. 여기를 그냥 군대 조직으로 본 것이죠. 그만큼 무단 통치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헌병이 어떤 권한이 있었냐? 즉결 처분권이 있었어요. 가다가 조선 사람들이 좀 잘못하는 게 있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결정을 해버려요. 어, 그러고 나서 어, 범죄 즉결례라고 그래서 어, 실제로 그 자리에서 넌 이런 죄야 한 다음에 어, 실제로 처벌이 이루어지기도 했었고요. 가장 대표적인 게 조선 태형령입니다. 요건 형광펜 치시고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천구백십이 년에 시작되었었는데 이게 말 그대로 이게 너무나 좀 화가 나는 게요. 태형은 하되 태형 자체도 문제지만 조선 사람에 한해서 태형을 한대요. 일본인들은 해당 안 돼요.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냐. 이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태형은 태 삼십 이하일 경우 이를 한 번에 집행하되 삼십이 넘을 때마다 횟수를 증가시킨대요. 태형의 집행은 하루에 한 번을 넘을 수 없다. 즉 하루에 삼십 대 이상 못 만다는 내용입니다. 제일 조 어, 삼 개월 이하의 징역 또는 구류에 처해야 할 자는 그 정상에 따라 태형에 처할 수 있다. 태형의 시행은 감옥 또는 즉결관서에서 비밀리에 집행한다. 본령은 이게 가장 짜증나죠. 조선인에 한하여 적용한다. 어, 시행세칙은요. 태형은 형을 받은 자의 양손을 좌우로 벌려 형틀 위에 거적을 펴고 엎드리게 하고 양손 관절 및 양다리에 수갑을 채우고 옷을 벗겨 둔부, 엉덩이를 얘기하는 것이죠. 엉덩이를 드러나게 하여 집행하는 것으로 한다. 아, 이건 뭡니까? 우리의 수치심? 이런 것들. 그리고 사실은 이 조선 태형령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잘못 왔던 게 요즘에는 그런 말 하시는 분들 거의 없는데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하던, 초등학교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만 하더라도 이런 선생님들 계셨어요. 진짜로 그때는 좀 제가 봤을 때 그분들은 진짜 교육자는 아니었어. 조선 놈들은 맞아야 돼. 우리 초등학교 때 그 선생님 계셨어요. 그때 나이가 많으실 때였는데 조선 놈들은 맞아야 돼 하면서 따귀를 막 때렸었어요. 근데 나는 그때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이 한 삼, 사 학년 정도 됐을 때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니 저 선생님도 분명히 조선 사람 같은데 왜 저런 말을 하시지? 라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게 잘못 내렸던 거야. 이때 조선 사람들만 맞았거든. 근데 여러분 맞으면 다 말 들어요. 이거는 이거 말 자체가 좀 뭔가 아 그분이 역사가 왜곡돼 있던지 잘못된 교육을 받으셨던 거예요. 이때부터 조금 좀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내려왔었죠. 자, 이때 이 시대는요, 기본권이 철저히 무시당했습니다. 조선 사람들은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철저히 무시당했어요. 그리고 요거 딱 보면 어떤 느낌 드십니까? 교사들이거든요. 이게 뭐죠? 칼. 교사는 제복을 입고 칼을 차고 수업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아니 사실은 이거 말이 안 되죠. 뭐 커터칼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장칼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아, 이때는 정말로 모든 교육을 군대식으로 어, 시켰던, 예, 정말로 문제가 좀 많았었던 시대가 되겠죠. 이 무단 통치니까 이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제일 차 교육령이 있었고요. 천구백십일 년입니다. 이때 핵심은요, 민족성을 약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사립학교라든가 서당들도 만드는 것을 제한했었고요. 이 과정 가운데서 우민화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을 심부름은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기초적인 일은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민화 교육, 똑똑한 교육은 안 시키는 거예요. 이러한 교육이 이루어졌었고요. 고등교육 안 시키는 거죠. 기초적인 교육만 시켰던 것이고요. 보통 교육과 실업교육만 집중했었던 이러한 전체적인 내용. 그리고 이 무단 통치의 대표적인 조선 총독은요, 데라우치입니다. 요거 잠시 뒤에 제가 세 명 구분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다가 삼일운동을 맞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전 세계 그 어떤 이 국가에도 없는 정말로 가장 거족적인 민족운동이 일어나게 되면서 일제는 생각을 바꾸게 돼요. 아, 찍어 누른다고 조선 사람들은 이렇게 눌릴 사람들이 아니구나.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됐다? 그들을 뭔가 좀 약간 교묘하게 기만하는 모습을 보여요. 이른바 문화통치입니다. 이른바 문화통치. 사실 근데 문화라 쓰고 뭐라고 읽으시면 되냐면요, 기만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왜 그런지 그 내용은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대표적인 총독으로 사이토 총독, 사이토 총독을 어, 실제로 사살하기 위해서 이 의거하셨던 그 한 분이 계시죠? 예, 강우규 의사가 계시고요. 자, 보통 경찰제입니다. 아, 이제는 헌병. 아, 야, 너네 너무 군대식으로 했더니 싫었지? 응, 오케이, 알았어. 이제는 보통 경찰로 할게. 어, 선생님, 그럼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실제로 기만입니다. 왜 그런지 내용 한번 말씀드릴게요. 야, 이제 조선 총독은 예전에 군인만 됐거든요. 이제는 문관도 가능해. 아, 문관도 가능해. 그렇지만 실제로 임명을 안 해요. <laughs> 뭐 합니까? 기만한 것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그리고요. 요때 요 법에 여러분 형광펜 하나 꼭 쳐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치안유지법. 어, 우리나라에 사회주의가 들어온 것은 천구백이십 년대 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이십일 년설이 있고 이십이 년설이 있는데요. 어쨌든 들어온 지 한 삼, 사 년 만에 급속도로 확산이 되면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조선공산당이라는 전국적인 조직이 만들어지게 돼요. 이것을 일제는 상당히 우려합니다. 어, 그렇게 되면서 이러한 어, 사회주의자들 내지는 민족, 우리나라 민족주의 운동을, 어, 이 독립운동을 탄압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법이 바로 이 치안유지법이 되겠습니다. 자, 치안유지는요, 국채 변혁, 국, 국채를 변혁할 목적으로 결사를 조직하는 자, 결사 임원, 그 외에 지도자로서의 임무에 종사하는 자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 또는 금고에 처한다. 사정을 알고서도 결사에 가입한 자, 결사의 목적 수행을 위한 행위를 돕는 자는 이 년 이상의 유기, 징역 또는 금고에 처한다. 사유재산제도를 부인한다. 이거 뭐죠? 사유재산제도를 부인하는 것을 목적으로 결사 조직. 이게 뭐예요? 사회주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결사에 가입한 자, 결사의 목적을 수행한 자를 돕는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에 처한다. 본법은 누구를 막론하고 본법 시행 구역 밖에서 죄를 범한 자에게도 통용된다라고 하는 치안유지법. 이게 천구백이십 년대 무, 그 문화통치 때 대표적인 법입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거 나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있었고, 또 하나. 자, 헌병 힘들다며? 알았어. 보통으로 바꿔줄게. 와, 그럼 선생님 괜찮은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런데요, 경찰권. 어, 경찰 수는 세 배로 늘려요. <laughs> 세 배로 늘려요. 그러니까 보통 경찰인데 세 배로 늘려요. 어, 우리 기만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기본권 보장해줄게. 어, 선생님 괜찮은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래서 조선일보, 동아일보 같은 우리나라 민족지가 이때 창간이 돼요. 천구백이십 년에 창간이 됩니다. 자, 그런데 삭제와 검열은 더 심해져요. 대표적인 거? 이런 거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검열을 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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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이런 신문 내지 마. 아, 이런 기사 내지 마. 라고 하는데 이게 좀 뒤늦게 되잖아요. 막 돌아가고 있으면 먹으로 이렇게 그냥 이 기사, 이게 기사 내용인데 뒤늦게 발견한 거야. 어떻게? 그냥 까만색, 아, 이러한 그 모습으로 그냥 나가는 것이에요. 이게 뭐예요? 삭제와 검열이 당시에 천구백이십, 삼십 년도에 얼마나 심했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또, 야, 참정권도 보장해줄게. 일종의 지금의 지방자치제도, 어, 뭐 실권은 없지만, 예, 형식적인 지방자치제도의 하나의 그 기관처럼 보이는 도평의회, 부면협의회 같은 게 있었으나 일본인 내지는 친일 인사만 여기 들어갈 수 있었고요. 의, 그, 그거 역시도 의결권 없는 자문기구에 불과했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였어요. 무슨 참정권입니까? 그리고 이 차 교육령. 일 차 교육령이 천구백십일 년에 있었거든요. 십일, 일 차 교육령이고요. 이 차 교육령은 천구백이십이 년에 있었어요. <laughs> 이 차 교육령. 이건 외우기 쉽죠. 자, 보통교육. 아, 너네 일본인 학생들은 육 년 교육 받았었는데 니네는 사 년 교육 받아서 좀 미안했어 라고 하면서 보통 학교는 사 년에서 육 년으로 늘립니다. 어, 선생님 이거 그러면 이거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이것의 모습은요, 취학률은 육분의 일도 채 되지 않았었고요. 음, 말 그대로 이것도 기만인 모습이고, 또 하나 대학 설립을 가능하게 해서 실제로 대학도 이때 만들어집니다. 천구백이십사 년도에 경성제국대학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경성제국대학이 근데 결과적으로 이거 왜 만든 거예요? 어, 한반도에 있는, 조선에 있는 일본인들의 고등교육을 만들어서 위해서 만들었던 게 경성제국대학. 이게 지금의 서울대학교예요. 서울대학교의 전신이 경성제국대학입니다. 예, 그러한 것들. 이것도 역시 기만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요 가끔 문제를 푸실 때, 이제 문제 푸실 때 팁을 드릴게요. 총독 이름으로 요거 구분하는 거 나올 수 있어요. 무단통치, 문화통치, 우리가 이제 배울 민족 말살통치인데요. 세 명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데라우츠, 사이토, 미나미. 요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
사이에 껴있는 사람 누구죠? <laughs> 이게 사이, 사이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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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에 껴있습니다. 사이또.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어, 저는 참 음악을 잘 못하는 거의 음치에 가까운 사람인데 도레미 요거 있지 않습니까? 도레미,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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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데레미. 아, 그래서 데, 아, 도. 아, 시작이군요. 데라우치 시작이고요. 사이에 껴있고요. 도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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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 미, 미, 미. 세 번째 아닙니까? 예, 미나미. <laughs> 죄송합니다. 유치하지만 어쩔 수 없죠. 데라우치, 도라우치, 도라우치 처음이고요. 사이에 껴있다. 사이또. 그 다음에 도레, 미, 미 세 번째 미나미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아니면요. 미나미는 민족 말살 통치 이렇게 미음 미음 가셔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음, 삼일운동을 기점으로 무단통치에서 문화통치로 넘어왔잖아요. 그러면 문화통치에서 민족 말살 통치로 넘어가는 것은 사실 이건 딱 정해지질 않습니다. 이게 뭐 만주사변으로 볼 수도 있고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중일전쟁으로 봐요. 전쟁의 규모가 더 커진 거예요. 무슨 말이냐. 천구백삼십칠 년이 되면서 일제가 이제 중국의 본토와 직접, 요건 만주만 어, 장악했었던 것인데 당시에 중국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 만주적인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중국 본토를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전쟁의 규모가 과거보다 훨씬 더 커졌죠. 그렇게 되니까 총알받이로 우리 한국 사람들을, 조선 사람들을 데리고 가야 되겠는 거예요. 앞에 총 먼저 맞으라고 세워야 되겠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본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군인으로 데려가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총알받이가 필요해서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가겠냐고요. 만약에 제가 이 시대 젊은 이십 대입니다. 야, 류성완, 너 빨리 가서 어, 일본 군대에 들어가라. 제가 왜요? 아, 내가 왜? 너 안 가면 니네 가족들도 고생한다. 화가 나잖아. 가요. 그럼 저 일본 놈들, 제가 이러고 가겠죠. 자, 돌격 앞으로! 막 이제 갑니다. 안 가요. 전쟁통인데 뭐 총 날라던데 뭔 상관이에요. 그럼 막 돌격 앞으로 하고 있는 일본군이 막 뛰어가죠. 저기 앞에 중국군이 있으면, 그러면 저는 쭉 일어나서 누구한테? 일본군한테 총을 쏴버리는 거야. <laughs> 즉, 즉 이걸 일본 애들도 알았어요. 전쟁에서는요, 외부의 적 백 명보다 내부의 적 한 명이 무서운 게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우리나라 이 전쟁의 규모가 커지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총알받이로 데리고 가야 되겠는데, 제일 중요한 게 우리의 민족성을 없애야 돼요. 그래야지 데리고 가더라도 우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부터 삼십 년대 중후반부터 지속적으로 요 정책을 펼칩니다. 이른바 황국 식민화 정책, 민족 말살 통치가 되겠습니다. 하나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미나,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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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꼭, 꼭 기억해 두시고요. 미나미. 요 시대의 대표적인 총독이 되겠고요. 자, 황국 식민화 정책입니다. 자, 요때 나왔었던 거, 요건 좀 어려운 내용들인데, 조선 사상범 보호관찰령이에요. 요게 이제 기출문제 선지에 좀 있더라고요. 요게 뭐, 그 다음에 조선 사상범 예방구금령, 요런 게 뭐냐면, 치안유지법 어겨가지고 감옥에 들어갔다 나왔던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 사후 관리하는 법령들이었습니다. 뭐 사상, 조선 사상범 보호관찰령, 조선 사상범 예방구금령, 요런 법들이, 요런 연도 외우지 마세요. 아, 대략 요 시기 때쯤 있었다. 요 정도 봐주시면 좋겠고요. 주된 내용은 이거죠. 일본이 침략전쟁을 확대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전쟁 동원 목적으로 무엇보다 우리나라의 민족성, 아, 조선 사람, 일본 사람 이런 것을 그렇게 강조했던 어, 그 놈들이 이제는 그러한 것을 없애기 위한 정책을 펼쳐요. 대표적인 게 뭐죠? 내선일체. 이게 뭡니까? 내지인. 내지인이라는 건 일본인들을 얘기합니다. 야, 내지인과, 그러니까 즉 일본인과 조선 사람들은 하나의 몸이야. 우리는 같은 가족이야. 패밀리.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일선동조. 일본과 조선은 같은 조상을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황국식민서사 암송. 요거 그 암송 제대로 하지 않으면 가갖고 막 맨날 맞았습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황국식민서. 너네는 어, 자랑스러운 황국의 식민이야 아, 라고 하는 것을 매일같이 암기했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본의 신사의 참배를 강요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궁성요배. 일왕이 있는 그 궁을 향해서 매일 절하게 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이거 창씨개명. 창씨개명으로 하지 않으면요, 학생이 창씨개명 안 하잖아요. 선생이 이유 없이 때릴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행정적인 업무를 할 수도 없어요. 어, 이때 만약에 와, 있었으면 이 류성완이라는 이름 자체를 지키는 것만 해도 정말로 어려운 일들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우리를 못 살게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학교와 관공서예요. 관공서예요. 한국어 사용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 진짜 대단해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역사를 놓지 않았잖아요. 그것이 삼십 년 넘게 우리가 일본의 식민 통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민족의 얼을 유지시켰던 바로 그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요건 진짜 제가, 제가 직접 여기 해당자 아닙니까? 소학교를 국민학교로 바꿔요. 제가 서울에 있는 이수 국민학교 졸업생, 어, 졸업생입니다. 근데 문제는 국민? 저는 그게 아 그냥 아, 백성 국민 그 뜻인지 알았어요. 근데 사실 이 국민의 뜻이 뭔지 아세요? 황국, 황국 신민의 줄임말이에요. 아, 선생님 이거 그럼 언제 바뀌어요? 이게 천구백사십일 년도에 국민학교가 오는데요. 정확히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바뀝니다. 김영삼 정부 때. 이게 사실은 국민학교가 지금의 초등학교로 바뀌었어요. 이게 제가 중학교 때 바뀌었거든요. 제가 어, 그 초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어, 근데 처음에는 뭐야? 아, 국딩이 낫지. 초딩이 뭐야? 아, 초, 초등학교 좀 그런데? 근데 이거는 참 이게 습관이라는 게 무서워. 지금은 사실은 국민학교 이름은 <laughs> 완전 아재 느낌 나고 너무 옛날 사람 같죠. 초등학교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그 뜻이 이 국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백성 국민의 그 국민이 아니라 황국 식민의 줄임말이었다고. 진작에 바꿨어야지. 이걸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바꿔요.
이런 모습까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시동원 체제, 국가의 모든 게 이제 전쟁에 동원되는 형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요때 나왔던 가장 대표적인 법, 천구백십 년대 조선태영령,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 치안유지법, 그 다음에 삼사십 년대 가장 대표적인 법이 국가총동원법입니다. 요건 형광펜. 너무너무 너무 중요합니다. 자, 국가총동원법은요, 제일 조 국가총동원이란 전시, 즉 전시에 준할 경우를 포함한답니다. 국방을 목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국가의 전력을 가장 유효하게 발휘하도록 인적 및 물적 자원을 통제 운용하는 것을 말한대요. 제사 조 정부는 전시에 국가총동원상에 필요할 때에는 칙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제국 식민을 징용하여 총동원 업무에 종사하도록 할 수 있대요. 단 변역법의 적용을 방해받지 않는답니다. 제팔 조 정부는 전시에 국가총동원상 필요할 때에는 칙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물자의 생산, 수리, 배급, 양도, 기타 처분, 사용, 소비, 소지 및 이용에 관한 필요한 명령을 내릴 수 있대요. 뭐든지 국가가 필요하다면 모든 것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언제 민족 말살 통치기의 대표적인 법이 되겠고요. 인적 수탈과 물적 수탈로 나뉘어지겠죠. 대표적인 인적 수탈로는 국민징용령입니다. 광산이라든가 여러 이 산업 현장에 우리 한국인들을 동원하는 것인데요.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에만 억지로 끌고 가서 우리가 많이 피해를 당했다라고만 생각하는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이 많은, 이 실제로 여기서도 많은 피해와 어, 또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어, 또 많은 병을 앓고 돌아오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러한 아, 가슴 아픔이 있고요. 또 지원병제. 너네 지원해. 사실 말이 지원이지 사실상 그냥 에, 억지로 데리고 가는 거죠. 이제는 학생까지 내려갑니다. 학도 지원병제. 이런 연도는 억지로 외우지 마세요. 징병제. 이제는 아예 그냥 징병으로 해서 우리의 젊은이들을, 우리 한국의 젊은 사람들을 군대에 데리고 왔었고요. 여자 정신 근로령, 그러니까 여성들도 마찬가지로 이, 이들이 속여서 데리고 와요. 아, 니네 지금 일자리 별로 없지? 조선, 저기 일본에 가면 어, 니네 어, 얼마 일 안 하고 뭐 공부도 시켜주고 너네 다 좋은 거 더 해줄 거야 라고 했지만 가서 어마어마한 노동력을 착취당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일본군 위안부. 전 사실 다른 것도 많이 화가 나지만 이걸 보면 저는 일본의 그 행태가 더 많이 좀 화가 납니다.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독일, 지금의 유럽 내에서 독일의 위상과 아시아권에서 일본의 위상이 다르잖아요. 어, 전 사실 독일이 잘했다는 게 결코 아닙니다. 정말 잘못했어요, 그들. 그러나 독일과 일본의 가장 큰 차이 중에서 하나는요, 천구백칠십 년 어, 폴란드 바르샤바에 갔었던 당시에 이 빌리 브란트 서독 총리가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어, 그 이 차 세계대전에 피해를 당했었던 어, 그 가서 이 당시에 서독 총리가 비가 부슬부슬 오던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진심으로 사죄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물론 몇몇 사람들은 그게 쇼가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쇼라도 좀 해라, 일본아.
그렇게 못합니까? 잘못한 건 맞잖아요. 그리고 사실 지금의 일본이 더 문제가 뭐냐? 역사교육을 제대로 하지 않아요. 예, 본인들이 잘못했었던 과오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숨기고 있습니다. 일부러 고의적으로 수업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일본의 이십, 삼십 대의 그 젊은 층에서 제대로 된 역사의식을 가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가장 잘못한 건 잘못대로 인정해야죠. 솔직히 태어났더니 내가 일본인으로 태어났어. 그거 지금, 지금 일본의 십 대, 이십 대한테 우리가 뭘 말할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잘못된 걸 잘못했다고 인정했을 때 피해자들의 마음이 풀릴 수 있는 것이죠. 지금도 일본은 공식적으로 이, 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행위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 또 그들은 뭐 여기서 뭐 그들이 뭐 월급을 받았니 막 이딴 얘기하고 뭐 그들이 자발적으로 왔니 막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냥 말 나온 김에 요 말씀도 하나 더 드리자면, 혹시 일본군 위안부와 관련돼 있는 영화 혹시 여러분들께서 못 보신 게 있으면 I Can Speak라는 음, 그 영화가 있습니다. 나문희 씨가 아, 주연을 맡으셨던 정말로 좋은 영화입니다. 근데 제가 그 영화 중에서 가장 그 좀 인상적이었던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이 일본군 위안부가 있었던 걸로 바로 많이 전해졌지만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사실은 그 누구도 공식적으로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이제 구십 년대 초반이 되면서 이것이 이제 조금씩 나오다가 지금은 이제는 이것을 완전 우리나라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우리나라도 사실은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인식. 특히 그 나문희 씨가 누구에게도 말 안 했지만 자기가 십 대, 이십 대에 그 어려움을 겪고 일본군 위안부로서 어려움을, 상처를 받고 살아갔었어요. 그 누구에도 말하지 않았어요. 어, 그렇고 마지막에 영어를 배워서 미국 의회에 가서 이것을 이제 얘기한다라는 게 이제 이 주된, 예, 영화의 스토리인데요. 거기서 보면 그 나문희 씨가 제가 보면서 그 울컥했던 장면이, 나문희 씨가 어머니 묘에 찾아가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된 나문희 씨가 자신의 어머니, 극중의 어머니의 묘를 찾아가서 엄니 나왔네 이러면서 엄니, 어머니의 묘에 소주를 한, 한 병씩 툭툭 놓습니다. 술 좋아하시니까 술 한잔 하시오 하면서 이제 술을 쭉 따라주고요. 그래서 이제 앉아서 혼자 이렇게 되뇌이듯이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말이야 엄니, 내가 엄니한테 그렇게 서운했던 게 있어. 내가 그 욕 보고 돌아왔을 때 내가 그렇게 잘못했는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그냥 우리 애기 욕 봤다. 그 한마디면, 내가 그 한마디면 진짜 평생 괜찮았을 것 같은데 내가 뭐가 그렇게 잘못했다고, 내가 뭐가 그렇게 부족했다고, 내가 뭐가 그렇게 창피하다고 그렇게까지 얘기했나?
하면서 딱 하는데, 와, 제가 그걸 보면서 제가 울컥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를 향해서 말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당시 사회가 이 일본군 위안부로 피해를 받으셨던 할머님들을 품을 어, 사회적 분위기도 없었고요. 당시의 마음도 부족했었죠. 어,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이러한 진행, 우리 차원에서도 조금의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일본군 위안부는 사실은 일본의 그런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또 역사를 더 제대로 배워서 끊임없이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진정으로 또 우리가 이 역사를 배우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물적 공출이라고 그래서요. 공식적으로 다 그냥 가져갔어요. 대표적으로 금속, 미곡, 금속류 다 가져가요. 이렇게 전쟁에 필요한 도구들, 뭐 포탄 만들고 총알 만든다고 다 가져갔습니다. 아, 미곡이라고 그래서 어떤 것들, 쌀도 다 가져갔다가 식량 배급을 해줘요. 물론 조금 줬죠. 많이 가져가고 우리한테는 조금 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놓이게 되었었고요. 국방 헌금을 강요하는 그러한 모습도 있었다. 이런 것이 다 바로 민족 말살 통치기 때 있었던 내용. 자, 제가 뭐 역사 자꾸 얘기하면서 요 시험 문제 말씀드려서 그렇지만 시험 문제는 요거 세 개로 요렇게 나오게 되었었다라는 거 봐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요, 예, 일본군 위안부 이렇게 되고요. 원래 따르자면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예, 되는 게 일반적 일본군 위안부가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들 각 시대별로 나와 있는 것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심화 오십오 회로 가보도록 할게요. 가나 발표 사이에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나왔습니다. 가. 조선에 조선 총독부를 설치한다. 아하, 조선 총독부를 설치한다네요. 조선 총독부에 조선 총독을 두고 뭐 범위에 있어 육해공을 뭐 통솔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조선 총독을 설치한다니까 천구백십 년에 대한 내용이고요. 나옵니다. 어, 총독 임용의 범위를 확장하고 경찰 제도를 개정하며 또한 일반 관리나 교원 등의 복제도 폐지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찰 제도를 개정한답니다. 총독의 임용, 임용 범위도 확장한다라는 건 뭐죠? 이제 문관 총독도 가능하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것은 뭐 문화 통치가 되는, 즉 천구백이십 년대 삼일운동 이후에 들어왔었던 사이토 총독이 나왔던 요 시기. 그러면 천구백십 년대 내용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곡 공출제가 실시되었던 것은 민족 말살 통치기 때고요. 조선 태형령이 시행되었다? 정답 떨어지네요. 예, 무단 통치기 때니까요. 정답 이 번이 되겠고, 삼 번 국민, 국민징용령이 제정되었다? 당연히 민족 말살 통치겠고요. 경성 제국대학이 설립되었던 건 천구백이십사 년 문화통치 때입니다. 오 번 황국신민 서사 암송이 강요되었던 것은 민족 말살 통치기 때다. 당연히 할 수 있겠죠. 자, 심화 오십사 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가에서 다를 공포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이라고 합시다. 갑니다. 총독은 문무관 어느 쪽에서라도 임용될 수 있는 길을 열 것이며 헌병에 의한 경찰 제도를 고쳐 보통 경찰관에 의한 제도를 대신할 것이다. 아하, 가는 무엇의 시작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그렇죠.
문화통치, 이른바 문화통치, 실질적으로는 기만통치 시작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서장 또는 그 직무를 취급하는 자는 그 관할구역 안에 다음 각 호의 범죄를 직결할 수 있대요. 직결은 정식 재판을 하지 않으며 피고인의 진술을 듣고 증빙을 취조한 후 할 수 있답니다. 아, 직결 처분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군요. 그러면 나는 당연히 천구백십 년대에 있었던 무단통치기 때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다는 치안유지법은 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는 천구백이십오 년의 치안유지법. 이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나가 제일 먼저겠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무단통치 시작이니까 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오 년이니까 치안유지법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 가, 다. 나, 가, 다. 예, 이렇게 삼 번 봐주시면 오늘 내용 다 끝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요 무단통치, 문화통치, 민족말살통치 요 기초 이 뼈대 밑에 다음 강에서는 그 각각의 시대에 있었던 경제 파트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실게요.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원!